우리 속담에 관 속에 들어가도 막말은 절대로 하지 말라는 좋은 속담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제 염불을 하잖아요. 관세음보살님을 부르거나 남의 아불타불을 부르면 그 부르는 것 때문에 아주 굉장히 부처님으로부터 그 가피를, 좋은 감흥을 받게 되는 거 마찬가지로 평상시에 일상적인 우리가 하는 말에도 그 영향력을 실제로 당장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가수들이 하나 노래가 히트를 딱 하면 그걸 뭐 몇천 번 부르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렇게 많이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다녔더니까 자성예언하는 거나 똑같잖아요. 그게. 그 사람 운명이 그 노래 가사처럼 변하더라는 말은 정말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죽임이 오기 직전과 죽고 나서의 상태에서도 말과 생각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말인 것입니다. 관 속에 들어가도 막말은 절대로 하지 말라는 말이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가 언어 습관이라든가 욕설을 한다거나 남의 험담을 한다는 것이 그렇게 많은 피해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오는가요? 자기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사실은. 잠은 영원히 우리 몸은 잠재우고 영혼만 활동하는 그런 시간이잖아요. 죽음은 더욱더 그렇죠. 아주 완전히 끊어버리고 이제는 은줄을 다 끊어버리고 이제 영원히 영원히만 살도록 하는 그런 때가 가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비구니 스님께서 법문을 하시는 걸 제가 들어보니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죽을 때 아주 관세음보살 염불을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죽고 나서도 몸이 흔적흔적할 정도로 아주 사람이 죽으면 뻣뻣하잖아요. 근데 아주 화색도 돌고 누가 봐도 이분은 극락왕생인 것 같다고 이렇게 느껴졌답니다. 그리고 아주 굉장히 이건 정말 좋게 잘 됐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전생을 딱 그 전생을 보고 후생을 보는 사람이 딱 보더니 그 사람이 다시 사람으로 다시 환생을 했다는 것이. 그 스님이 다시 한번 쫙 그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그 사람이 비록 사람들을 많이 돕고 참 좋은 걸 하긴 했는데 어떤 걸 했느냐. 고기를 뱀장어를 많이 잡아가지고 동네 사람들 다 퍼돌렸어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그것이 뭐 잘한 일이잖아요. 누가 봐도. 그런데 이 영계, 법계에서 볼 때는 굉장히 나쁜 것을 한 거잖아요. 다른 생명을 잡아가지고 다른 사람까지도 영향을 미치게끔 다 줬잖아요. 그런 것은 우리가 볼 때는 좋은 일을 한 건데 영계에서는 그건 절대로 용서가 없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그런 것에 대한 것은 특히 불살생이 가장 심각한 계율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선의를 베풀고 잘한 것 같아도 그 염라대왕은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으로 태어나도 어느 집안으로 딱 태어났는데 왜 그리 태어났느냐 그랬더니 그 손주가 태어났는데 손주가 굉장히 애가 이 병을 달고 태어났어요. 선천 희귀병을 달고 태어나서 굉장히 걱정을 했답니다. 그 손주가 잘 되기를 항상 기도할 때마다 그 애를 집어넣고 그게 바로 집착으로 이어져 가지고 그 손주의 아들로 태어나게 되더라는 것이죠. 집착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제가 늘 참 수십 번 얘기했죠. 중국에는 존염염불만 남았다 그랬죠. 염불만 남아있어요. 불교라는 것이 뭐 참선을 이런 건 다 없어지고 염불하는 것만 남아있는데 남이아불탑을 열심히 염불하던 분들이 이 동료들이 사망을 하게 되면 존염염불 도와준다는 거죠. 존염염불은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걸 말합니다. 그 많은 사람이 모여서 염불을 해주는데 13살에부터 염불을 열심히 해가지고 이분이 93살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80년을 염불한 거예요. 그리고 존염염불회 회장도 하고 아주 누가 봐도 굉장히 염불 열심히 하고 그런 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니 뭐 조금 존염염불 조금만 해도 그냥 바로 극락왕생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수많은 사람 중에는 영안이 열린 사람이 있게 마련이에요. 선천적으로 열린 사람도 있고 수행을 통해서 열린 사람도 있고 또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래 그런 걸 전문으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가면. 그래서 이제 딱 사람이 죽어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딱 존염염불을 하게 되면 이 반야용선이 쫙 온다. 배가 오는 거죠. 극락에서 보내는 배가 일로왕 보살이 이제 인솔하고 오는 배가 옵니다. 그런데 이 보살이 거기까지 딱 가서 한 발을 들여놨다가 도로 내렸다가 한 발을 들여놨다가 내렸다가 계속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걸 무려 일주일이나 하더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은 뭐 얼마 정도 하면 스님들이 모여가지고 딱 하면은 굉장히 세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12시간 정도면 어떤 사람이라도 다 거기 배에 올라타서 가게 되고, 거사들이 모여서 하게 되면 뭐 24시간 뭐 이런 게 있어요. 그 사람이 그 사람 뭐 기억은 잘 안 난다. 아주 그렇게 하는 건데, 스님들하고 여러 사람들이 그 신도회장이고 그랬으니까 얼마나 많이 모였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발 들여놨다 안 내렸다만 하는 거야. 그래서 도저히 신기해서 이 원인이 있을 것이다 해가지고 그 시신이 누워있는 그 시트를 이렇게 걷어보니까 밑에 돈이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돈 때문에. 그래서 그 자식도 벌써 69세고 동생은 67세예요. 70이 된 나이에 돈에 무슨 그렇게 걱정, 관심이 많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고하라, 어머니한테 고하라. 어머니도 다 듣고 있어요. 영가들은 다 듣는다는 거 아닙니까? 소리를. 어머니, 저희들이 이제 나이가 70이 다 돼가지고 무슨 돈 욕심이 있겠습니까? 어머니가 두신 돈은 자식들 위해서 장학금으로 이렇게 다 분배해가지고 적당히 잘 할 테니까 어머니 이런 데 집착하지 마시고요. 빨리 극락왕생하십시오. 어머니 잘 되길 바랍니다 하면서 기도를 하고 그렇게 고한 다음에 염불을 했더니 2시간 만에 딱 올라타가지고 극락왕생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실질적인 거는 굉장히 다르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어떤 사람하고 원한 관계를 짓지 마시고 어떤 사람 때문에 너무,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요. 내가 아들이 셋인데 둘은 장가를 보냈는데 한 놈은 좀 모자란 게 있어가지고 얘를 장가를 보내지 않으면 내가 눈을 못 감는다. 정말 그렇게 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최선을 다하세요. 최선을 다한다면 잊어버리는 것이 가장 좋다고. 최선을 다한다면 완전히 잊어버려라 이겁니다. 그 사건, 그 사실에 대해서는. 그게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렇게 염불을 하면 할수록 집착, 욕심, 탐욕 이런 걸 다 버리게 되고 또 인과를 아주 무섭게 알게 되게 돼 있습니다. 왜? 그만한 대가를 받게 된다는 걸 너무나 잘 알거든. 이건 몸으로 알게 된 거예요. 뭐 그냥 생각으로 알게 된 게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 생각과 말과 행동은 그 신구의 삼업이라고 말하잖아요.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염불만 열심히 많이 했는데 뭐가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걸 원인을 따져보면 신구의를 가지고 분석해가지고 딱 따져보면 틀림없이 나한테 원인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직장 상사하고 내가 사이가 안 좋아. 내가 처음엔 직장 상사가 잘못했겠죠, 당연히. 그런데 나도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서 하버드 대학에서 조사를 했어요. 비디오를 탁 설치해가지고 둘이 만났을 때 얼굴 표정을 관리를 딱 해보니까 이제 그 상사가 이렇게 나타나니까 부하 직원이 이렇게 서로 만나니까 먼저 고개 돌리는 사람은 부하 직원이더라 이거야. 이 상사는 좀 미안하고 민거스러우니까 좀 인사하려 해보려고 이렇게 하면 고개를 확 돌리는 거야, 이쪽에서. 표정 관리를 이 사람이 더 못하더라는 겁니다. 똑같더래, 둘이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하는 말이 막말이라는 말이 말만 말하는 거겠어요? 표정, 태도, 자세, 억양 너무나 많은 데서 그걸 못 알아볼 사람이 없거든요. 다 누가 봐도 삼척동자, 어린애들도 다 볼 수 있어요. 저 사람 날 싫어한다, 좋아한다 이런 거 다 알잖아요. 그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감사한 마음 속에는 마귀가 들어올 수 없잖아요. 감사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자비심만 가득한데 무엇이 우리를 방해하겠습니까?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염불을 한다면 부처님께 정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염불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직접 나타나셔서 직접 나에게 빛을 보내주셔서 나를 해탈하게 하시는, 극락왕생하게 하시는 부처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여러분, 내가 지금 너무 죽을 것 같고 너무 힘들어서 막 이런데 누가 큰 돈을 나한테 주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그까짓 건 우리 이 염불법을 가르쳐 준 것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감사하다고 그냥 절을 1000번도 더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거보다 더 좋은 영혼을 구원해 주는 그런 부처님의 법을 전수받았는데도 감사할 줄 모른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정말 부처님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시고 염불하시면, 제가 교사 노릇을 41년 8개월이나 했는데요. 가장 좋은 학생은 공부 잘하는 학생도 아니에요. 운동 잘하는 학생도 아닙니다. 가장 좋은 학생은 선생님한테 감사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런 사람은 정말 간이라도 뛰어서 주고 싶은 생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처님도 마찬가지시라고 생각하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염불하는 것이 최고의 염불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